감기와 증상이 비슷한 바이러스 수막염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면역력이 약한 열 살 미만의 아이들이었습니다. 보통 이 주 이내에 회복되지만 드물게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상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인 김현동 군은 지난주 초부터 몸에 열이 나고 머리가 많이 아팠습니다. 단순한 감기인 줄 알았는데 몸 상태가 좋아지지 않았고 먹은 것을 토하면서 병원에 입원했고 바이러스 수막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머리가 아팠고 어지럽고 토했었고 뒷목도 아팠어요.
바이러스 수막염은 뇌와 척수를 둘러싸고 있는 뇌 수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진료 인원은 매년 평균 만 오천 명 정도로 지난해에는 만 육천여 명이 진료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진료받은 인원을 나이별로 봤더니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십 세 미만으로 가장 많았고 십 대와 삼십 대, 이십 대의 순이었습니다. 십 세 미만 환자의 경우 칠월부터 진료 인원이 크게 늘었는데 구월이 가장 많았고 팔월과 시월이 뒤를 이었습니다. 바이러스 수막염은 발열과 두통 등이 발생해 감기와 비슷한데 건강한 사람은 특별한 치료 없이 회복됩니다. 하지만 면역력이 약한 영유아나 노인은 드물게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바이러스성 뇌수막염 자체가 가장 흔한 원인 바이러스가 엔테로바이러스거든요. 근데 엔테로바이러스가 유난히 소아에서 감염을 잘 일으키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이러스성 뇌수막염이 어린아이들에서 훨씬 더 잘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바이러스 수막염은 별도의 예방접종이 없어 개인 위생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아이들이 많이 모여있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학교 등에서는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교육을 강화하고 공용물품이나 실내를 자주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와이티엔 임상호입니다.